Hi, hello, 안녕. 라인플레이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새로운 포포할머니 시간 마법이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 스탬프 다섯 개를 모으면은 빨간 메이크업, 헤어, 눈썹 이렇게 아이템을 주는데요. 저는 아까 회사에서 미리 돌려서 스탬프를 다섯 개를 전부 모아온 상태예요.
포포 할머니의 시간 마법 가차를 소소하게 돌려보고 코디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짠! 포포할머니 시간마법 보상 아이템은 이런 느낌이에요. 초롱초롱한 빨간 메이크업에 긴 양갈래인데요. 눈썹이 연두 색깔이라서 매치하기 힘들 것 같아서 일부러 갈색 눈썹을 해주었어요. 의상은 빨간색이 포인트 되는 아이템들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런 아이템들이랑 꾸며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뭐 요런 느낌도 괜찮네요. 이런 식으로 여우 코디도 이쁠 것 같아요. 해적 코디를 해주려고 했더니 모자가 머리를 눌려서 조금 이상해져서 다른 코디를 해볼 거예요. 짜잔! 고민 고민하다가 빨간 머리랑 잘 어울리는 요 발렌타인 컨셉의 가챠 브이아이피 가챠랑 세트를 해주었어요. 생각보다 잘 어울리지 않나요? 헤어도 귀엽고 눈도 코디 잘하면은 땡글땡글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이번 포포할머니 메이크업 마음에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포포할머니 시간마법 메이크업도 얻어보고 제가 구가차들을 돌려서 코디도 한번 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시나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우리 안녕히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